최근 교보문고 진열대에서 맥심 6월호와 7월호가 빠지면서 맥심 잡지가 아예 교보문고에서 퇴출당한 게 아니냐는 소문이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에서 확산됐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성인 잡지 맥심의 이영비 편집장이 SNS를 통해 한국에서 맥심하기 진짜 너무 힘들다라며 게시한 글이 화제를 모으고 퇴출설이 더욱 확산됐습니다. 이영비 편집장은 지난 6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독자에게 전화받았다며 독자에게 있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이영비 편집장은 그분이 교보문고에 가서 맥심 신간을 사려는데 진열대에 없어 교보문고 직원에게 물어보니 맥심 잡지를 계산대 밑에 숨겨둔 걸 꺼내면서 서점 안에서 들고 돌아다니지 말라고 했다고 밝혔습니다. 독자는 자신이 나쁜 물건을 사는 것도 아닌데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것 같아 기분이 나빴다며 맥심 측에 연락해 불만을 전했습니다. 이 편집장은 내막을 파악해보니 여초에서 교보본사에 좌표 찍고 항의 폭탄을 날렸다며 성적 대상화라는 이유 때문이라 전했습니다. 이 편집장은 맥심이 교보문고에서 팔린 지 올해 20년째다라며 앞으로 교보에선 맥심을 찾아볼 수 없게 됐습니다고 글을 맺었습니다. 성인 잡지 맥심이 교보문고 진열대에서 퇴출당했다는 소문이 확산하자 교보문고가 사실무근이라며 해명에 나섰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맥심 6월호와 7월호는 한때 서울 광화문 교보문고 진열대에서 빠졌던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교보문고 측은 맥심 6월호를 진열대에서 뺀 것은 사실이라며 해당 호에는 밀리터리룩을 입은 여성을 콘셉트로 찍은 표지 모델이 등장하는데 출간 무렵 여군을 대상으로 한 군대 성폭력 사건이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면서 고객의 항의가 많이 와 진열대에서 잠시 빼고 원하시는 분한테는 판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교보문고 측은 맥심 7월호를 진열대에서 내린 건 직원 간 의사소통에 실수가 있었다며 7일부터 진열대에서 잡지를 다시 구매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교보문고 관계자는 맥심 측에는 양해를 구할 예정이다. 앞으로도 맥심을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지 못하는 상황은 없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누리꾼들은 맨즈 헬스도 가려놓고 팔아야겠네요. 진짜 이해할 수 없는 세상. 빼라고 해서 빼는 것도 웃기네요. 근데 타이밍이 좀 안 좋긴 했네. 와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